안녕하세요. 강원도 영월이래요. 어, 오늘은 또 십일월 칠일 어, 날씨가 어제 그저께부터 바람이 엄청 심하게 불고 진짜 작은 물건들 다 날아갈 정도로 지금 강원도에 바람이 불고 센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오늘은 하우스 아니라서 그나마 바람 맞이 안 하고 하우스 안에 고추 따고 있습니다. 고추 종자는 어, 좋다고 고추가 되겠습니다. 시월 말경에 고추 제가 이거 잘라놓은 고추인데 이렇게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좋습니다. 색깔도 잘 났고 숙성 잘 됐고 지금 고추 양은 어, 서반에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려서 어, 지금 이 고추를 따도 굉장히 많은 양이 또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하우스에다가 어, 좋다고 고추를 심어 봤는데 하우스에는 제가 강원도 일기상으로는 어, 적합하게 아주 아주 잘 자라고 어, 고추도 많은 수확을 낼 수 있는 그런 종자라서 제가 끝, 끝, 뭐 이제 후물까지 이렇게 어, 고추가 좋다, 어, 이 좋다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우스를 하시는 분들은 다 저마다의 뭐 노하우가 있겠지만 제가 농사를 하우스 농사를 삼 년차 하는 고추 중에는 그래도 이 좋다고 고추가 어, 제일 제일 하우스에 강원도 지방에는 적합한 것 같습니다. 어, 훗물 고추라고 해도 저희가 하우스에 고추를 여섯 번, 일곱 번 따고 어, 이거를 후작을 이제 훗물을 잘라 놓은 어, 고추가 되는데, 지금 고추도 그냥 토실토실 하고 어, 크기도 적합하게 어, 지금 까도 어, 훗물 고추인데도 과도 잘 나오고 어, 해서 저희는 어, 내년에도 역시 고추 종자는 하우스에는 좋다고 고추를 심지 않을까, 하우스에는 적합한 고추가 아닐까 싶어서 어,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은 하우스에도 좋다고 고추를 심고 노지 어, 부직포 터널 어, 고추도 어, 좋다고 고추를 조금 많은 양을 심고 있습니다. 좋다고 고추는 어, 첫물과 끝물까지 다 이렇게 쭉쭉 빠진 고추가 달리는 수량도 굉장히 많이 달리면서 끝물까지 이렇게 어, 꼬불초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좋다고 고추의 특징이 어, 저는 저 나름대로의 생각인지 몰라도 굉장히 인물 좋은 고추가 아닐까 싶어서 어, 고추는 노지나 하우스나 어, 전체적으로 저희는 어, 좋다고 고추를 조금 많이 심는 어, 위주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어, 올해 고추도 뭐 원 없이 미련 없이 후회 없이 많은 고추 수량을 땄기 때문에 어, 진짜 올해 재미나게 고추 작업했고, 지금 어, 노지 고추는 어, 다 끝나고 이제 노지는 어, 밭정리가 들어가는 상황이고, 지금 하우스로 들어와서 어, 어제부터는 하우스 고추를 또 따기 시작하고 어, 정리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친절한 경자씨 고추농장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